그 문씨가 전국에 제가 알기로는 약 50만도 안 되는데 이 적은 인원에서 이렇게 왕족이 이렇게 탄생하신 것, 저도 같은 문씨로서 참으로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 저는 이제 장기요양 기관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2008년도에 이제 저수가 정책에 대해서 좀 부당하다는 것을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2008년도에 수가하고 물가 인상률 를 볼 때, 현재까지 볼 때 2008년도에 최저시급하고 2016년도에 최저시급을 이렇게 오른 거를 보면은 약 55.8%를 이제 최저시급이 올랐고, 물가 상승률도 약 50% 이상 올랐는데 이 장기요양 수가는 약 18%밖에 오르지 않아서 장기요양 기관을 운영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대통령님께서 앞으로 이제 되셨으니까 이 장기요양 기관의 어려운 점을 좀 이해하셔서 이 저수가 정책만큼은 기필코 고쳐주셔가지고 장기요양 기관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제대로 월급을 주고 제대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대통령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